티원과 젠지가 또 한 번 결승에서 맞붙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 년째 벌써 다섯 시즌 연속 결승전에서 맞붙은 양팀입니다. 압도적인 폼을 보여주며 일찍부터 결승전 자리를 차지한 젠지. 반면 티원은 디도스 이슈부터 한화생명에게 삼 대 영 완패를 당하는 등 여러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티원은 많은 이들의 예상을 깨고 역배를 뚫어내며 디플러스 기아와 한화생명에 완승하고 결국 결승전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때문에 오늘 경기도 전문가들의 승부 예측은 젠지 쪽에 손을 더 들어주었지만 결과는 과연 어떻게 될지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화전과 디플러스 기아 전에 나온 제우스의 탑베인이 또 한 번 나올지 관심을 모았습니다. 제우스의 탑베인은 솔랭의 밴 픽률을 어마어마하게 상승시키며 솔랭 생태계를 붕괴시켰습니다. 한편 젠지는 기인이 아프다는 이야기가 들려와 팬들을 걱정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젠지 차에서 기인을 제외한 네 명만 내렸고 기인은 마스크를 쓴 채 따로 입장했다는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시작한 일 세트, 티원은 칼리스타를 풀어주고 드레이븐 뽀삐 조합으로 카운터를 준비해왔습니다. 젠지는 bottom을 갑자기 swap시키며 제우스를 따냈습니다. 하지만 뱅은 괜찮아, 후반 갈수록 상황이 우리가 좋아서 마오카이도 무난히 크고 있고 씨씨 연계가 중요한데 마오카이가 이니시로 한 놈 찍으면 버틸 챔피언이 없을 것 같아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티원은 날카로운 운영으로 드레이븐에게 킬을 먹였습니다. 울프는 와, 마구유시아 한 방에 돈 엄청 벌었다 진짜. 이러면 아트가 타워도 밀고 럼블 그냥 말랐는데요. 이게 텔포가 없어서 사이드 가다가 합류하다 하면 손실이 엄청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라며 기뻐했습니다. 페이커는 프로들도 모르는 전령 방어법을 보여주었습니다. 울프는 오, 아지르 궁을 저렇게 막을 때도 쓰는구나. 결과적으로는 아쉽게 되긴 했네. 근데 노틸러스를 의식 못해서. 뱅은 괜찮아. 어차피 이제 젠지가 급해질 타이밍이야. 젠지가 용도 먹어야 하고 바론 쪽에서 낚시도 해야 하는데 오 분만 버티면 티원 쪽에서 여유가 확 생기거든요. 하지만 용 한타에서 티원이 패배하면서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뱅은 아 이거 싸울만 했던 것 같은데 안 싸운 거 좀 많이 아쉽다라며 아쉬움을 밝혔습니다. 이후 티원은 또 한 번 한타에 대패하며 많이 불리해졌습니다. 하지만 티원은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티원은 몰래 바론을 성공했고 추격해오는 젠지 두 명을 추가로 잡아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드레이븐에게 킬을 먹이며 엄청난 추격을 선보였습니다. 울프는 불리했던 게임을 지금 잘 틀어막는 중인 거지 유리한 건 아니야. 근데 엄청 불리한 게임을 많이 따라오고 있어라며 웃음 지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장로 한타. 하지만 제우스가 잘리며 장로를 무난하게 내줬습니다. 이대로 게임이 끝나나 했지만 페이커는 엄청난 슈퍼플레이로 상대를 몰살시키며 게임이 끝나는 것을 또 한 번 틀어막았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장로 한타에서 캐니언이 장로를 스틸하고 젠지가 한타를 대승하며 게임이 끝났습니다. 뱅은 아이고 졌네. 근데 오히려 좋게 생각해도 돼요. 이렇게 불리한 게임을 이 정도로 추격했다는 건 평범한 게임이나 좀 유리한 게임이 되면 이긴다는 소리야라며 희망을 북돋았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이 세트.
쵸비는 아우렐리온 솔을 뽑아들었습니다. 조합을 본 앰비션은 젠지 딜이 너무 없다. 막pick으로 뽑은 렉사이 너무 별론데? 딜이 너무 없어. 아우솔은 아지르처럼 다 잡는 캐릭도 아니고 상황을 좋게 만들어주는 챔피언이고 원딜이 마무리해줘야 하는데 바루스가 그런 챔피언도 아니고라며 호평을 했습니다. 티원의 bottom은 초반부터 강력했습니다. 라인전을 타이트하게 하던 티원은 씨에스 차이를 쭉쭉 벌려냈고 갱이 왔는데도 리헨즈를 데려갔습니다. 뱅은 씨에스 차이가 엄청나긴 하네. 라인전 엄청 빡세게 하는데? 라며 놀라워했고 앰비션은 t1 bottom이 너무 유리한데 칼리스타가 드레이븐 같은 픽 안 뽑으면 밀리나봐라며 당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티원은 bottom에서 깔끔한 다이브를 성공시키며 격차를 벌려나갔습니다. 티원은 이후 용 한타에서도 큰 이득을 보며 앞서 나갔습니다. 하지만 젠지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bottom에서 크산테를 다이브로 죽이더니 top에서 또 한 번 잡아내며 맹추격했습니다. 그 후 전령을 타고 도망치는 오너를 추격해서 잡아냈습니다. 울프는 이걸 대체 왜 탄 거냐라며 웃음 지었습니다. 이후 티원은 top에서 젠지를 싹 잡아내며 바론까지 차지했습니다. 뱅은 와, 저 넓은 병을 넘어가지고 온 게 진짜 크다. 이번 판만큼은 원딜 차이가 엄청나게 크네라며 구마유시를 극찬했습니다. 울프는 이거 게임 터진 상황이다. 앰비션은 이미 게임 망했다라며 젠지의 패배를 암시했습니다. 하지만 젠지는 쵸비가 한 건 해줬는데요. 쵸비는 아우솔로 사킬을 따내며 상황을 뒤집었습니다. 쵸비의 엄청난 캐리로 승부를 원점으로 되돌렸지만 티원은 날카로운 바론 판단으로 바론을 먹었고 쵸비까지 잘라내며 게임을 그대로 끝냈습니다. 앰비션은 아우솔만 잡으면 딜이 영이다. 이건 조합이 너무 안 좋았다라며 아쉬움을 드러내었습니다. 삼 세트 승리의 여신 칼리스타가 밴이 되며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기인은 렉사이를 꺼내들었고 제우스는 자크로 이를 카운터 쳤습니다. 사 분경 오너가 캐니언을 솔로 킬 내며 좋은 시작을 했습니다. 뱅은 와, 이건 진짜 너무 크다. bottom 집 못 잡을 뻔했는데 강제로 집 타이밍도 잡아주고 너무 큰데 라며 웃음 지었고 앰비션은 아, 이건 너무 초보처럼 죽었는데 라며 한탄을 했습니다. 양팀은 날카롭게 치고 박았지만 이십일 분 티원이 한타를 대승하며 바론을 먹었습니다. 경기를 보던 앰비션은 극대노를 했는데요. 아니 조합이 이게 딜탱 밸런스가 안 맞잖아. 상체 셋 다 탱이어서 페이즈 빼면 딜이 없네. 아, 아지르 본인이 사이온인 줄 아나요. 아이템이 이거 너무 안 좋은데. 물론 탱지르가 입력값 대비 출력값이 높긴 한데 상황을 보면서 가야지 딜이 아무도 없는데. 아니 그리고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캐니언한테 자꾸 탱챔을 주는 거야? 캐니언한테 세주 줄 거면 앰비션을 쓰라고. 이후 바론 한타에서 대패하고 바론도 빼앗기자 앰비션은 렉사이 하지 말라니까. 아, 렉사이 진짜 너무 화나네. 이건 페이즈가 빠따 들자. 렉사이 저거 대체 무슨 쓸모가 있는 거야. 자크람 템 똑같은데 존재감 차이 좀 보라고. 아니 오히려 좋아. 이제 렉사이 안 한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승하자고. 아니면 인디언식 기우제 마냥 렉사이 계속 하던가라며 젠지의 조합을 맹비난했습니다. 삼십칠 분 젠지는 최후의 승부수로 장로 한타를 시도했지만 유일한 딜러였던 페이즈는 자크의 탱을 뚫지 못했고 결국 티원이 장로도 먹고 한타도 승리하며 매치 승을 차지했습니다. 사 세트 캐니언이 카직스를 뽑으며 구국결단을 감행했습니다. 이를 본 울프는 와 이건 구국의 결단인데? 대단하긴 하다. 이런 결단이 라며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앰비션은 그래. 너무 그동안 픽이 졸렬했어. 책임을 회피하려고 했다는 느낌이랄까? 이렇게 가야 맞는 거지라며 조합에 호평을 했습니다. 지긋지긋한 렉사이를 안 한 것도 굉장히 만족해하는 느낌이었습니다. 티원은 초반에 유리하게 경기를 이끌었습니다. 젠지의 top dive에 이 대 이 교환을 만들어내며 큰 이득을 봤습니다. 뱅은 와 이건 너무 좋은데? 라며 놀람을 표했습니다. 용에서도 젠지는 급하게 텔을 낭비하며 조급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울프는 젠지 너무 급한데 이거 이득 크게 봤다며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젠지는 엄청난 한타력을 보여주며 바론을 먹고 한타 대승을 차지했습니다. 울프는 끝나나? 아니 안 끝나나 보다. 와 이건 인정한다 젠지. 이번 판 진짜 잘하네. 근데 안 끝났으면 기회는 계속 있긴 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젠지는 곧바로 한타를 대승하며 게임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앰비션은 만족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며 그래 고연봉자는 증명을 해야 돼. 기인 크산테 잘하는구만. 아까부터 무슨 자꾸 렉사이를 탱챔 줄 거면 연봉 일억씩 주고 아무나 데려다 써라며 웃음 지었습니다. 뱅은 오랜만에 엄청난 명승부가 나온 것 같다. 둘 다 오까까지 가고 두 팀 다 선의의 경쟁에서 월즈까지 갔으면 좋겠다. 우리 팀도 이번에 이기면 진짜 짜릿하겠다라고 경기를 즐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실버 스크랩스가 울리고 마지막 세트. 캐니언은 뽀삐를 뽑았습니다. 조합을 본 앰비션은 아니 바이 너무 맛있잖아. 바이를 왜 안하고 또 책임을 회피하는 거야. 바이가 이 조합에서 너무 좋은데 왜 안 하는 거지? 설마 자크 점프 때문에 뽀삐한 거면 이거 너무 별로인 선택인데라며 아쉬움을 강하게 드러내었습니다. 기인의 크산테가 제우스를 솔로 킬 내며 젠지가 초반에 앞서 나갔습니다. 앰비션은 그래 이거지. 크산테는 궁키면 이렐리아가 된다고요라며 기뻐했고 울프는 우재야 이거 진짜 큰일인데. 아우 크산테 저 하리보 도둑을 어떡하지라며 걱정을 표했습니다. 티원은 미드에서 페이커가 엄청난 클러치 플레이를 보여주며 초비를 따냈습니다. 뱅은 역시 위험할 땐 상혁이 밖에 없다라며 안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기인이 또 다시 제우스를 솔킬내자 뱅은 이번 판 쉽지 않다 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페이커가 뽀삐를 의식하지 못하고 미드타워에 전령을 박는 실수를 했는데요. 울프는 상혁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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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뽀삐를 생각을 아예 못했나 보다라며 아쉬워했습니다. 뱅은 민영쿤 너가 해줘야 돼. 영웅이 되자 할 수 있어라며 구마유시의 캐리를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티원은 기인을 자르고 바론을 먹으며 맹추격을 시작했습니다. 뱅은 와 이거 민영쿤이 해주나? 이게 원딜템 차이가 왜 나는지 모르겠는데 코어 하나가 아까부터 계속 차이가 나요. 민영쿤 내가 길을 보낼게 영웅이 되자라며 기쁨을 표했습니다.
반면 앰비션은 아이, 설마 아니지? 갑자기 좀 후달리긴 하네 라며 긴장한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젠지는 한타 대승을 하며 젠지 팬들의 우려를 완전히 종식시켰습니다. 울프는 제발 원코 한 번만 주세요. 인정한다, 너네 잘하는 거 인정해. 기회 한 번만 주세요. 크아악이라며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젠지가 게임에 승리하며 사 연속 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앰비션은 와 결국 또 우승하는구나. 페이즈는 뭐 데뷔하자마자 우승만 하네. 기인아 지금 울어야 한다. 지금 울어야 인기가 오르고 연봉이 오른다. 남자의 뜨거운 눈물 흘려주라고. 너도 울고 싶잖아. 눈가 촉촉하잖아 라며 웃음 지었습니다. 울프는 젠지가 잘했다. 축하합니다 젠지라며 상대를 리스펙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뱅은 아쉽다. 하지만 여기까지 온 것도 잘한 거야. 엠에스아이도 있잖아. 경기력도 이 정도면 뭐라며 엠에스아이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